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펜더 56 빈티지 리이슈 USA 모델입니다. 이 친구가 지금 뭐 단종이 됐지만은 aged white blonde 컬러라고, 이 body를 보시면은 이렇게 lacquer finish가 굉장히 얇게 아주 올라가 있는 그런 ash body 모델이죠. 어떻게 보면 그 메리케이 그 custom shop 모델하고도 비슷한 그런 취향이 있는 모델인데요. 56은 뭐 아시다시피 57보다는 neck가 약간 도톰하고 54보다는 조금 얇고 그렇습니다. 또 maple neck이 기본으로 되어 있고, 기본 single single, 이 친구는 또 특이하게도 덩컨 한 rail humbucker, single의 humbucker 픽업이 이제 body에 damage가 안 들어가게끔 들어가 있는데, 이 친구의 특이점은 push-pull로 single, humbucker 모두 사용이 가능한 그런 아주 범용적인 기타죠. 네, 기본 5단 selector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이 친구는 또 이제 그 국내 뭐 유명 뮤지션이 또 사용했다는 그런 또 설이 있기도 한데, 이 body 자체를 이 aged relic 처리한 그런 기타죠. 국내 custom 공방에서 했다고 하는데, 와, 딱 보면은 그냥 56 custom shop하고 뭐 거의 뭐 흡사한 그런 모델입니다. 네, 펜더 56 빈티지 reissue 모델이었습니다.